정겨운 고목과 손시린 철봉이 서있던 우리들의 운동장. 입학시험을 치르면서 아마 우리들이 처음 만났던 그곳이라 사료됩니다. 오십 년 가까운 세월과 뒤안길을 지나 다시 만난 이곳. 우리들의 교실 동관 앞 파란 잔디 위에 오늘은 여기에 모였습니다. 비가역성의 허무함을 넘어 우리들 만남의 다음은 어디일까? 순간을 넘어 영원의 호흡을 바라보며 새로운 만남을 생각해 보고자 낙엽과 가을날이란 습작을 우리 향연의 축시로 나누고자 합니다. 낙엽과 가을날. 낙엽, 천지창조의 부대변인, 그대의 이름은 떨어지는 것. 눈물이 뺨을 흘러 미끄러지듯이 아우성치던 어느 몸부림에 손을 놓는 것. 세찬 바람이 조용한 오후 한때는 소리 없는 우주 유영을 꿈꾸듯이 그렇게 떠나는 것. 그대 이름은 나 뒹구는 것. 배를 움켜잡지도 않고 아스팔트 큰 길 위에서 가을을 사랑하는 연인의 미소를 만나면 돌담에 기대어 별을 해다가 밤 파도처럼 그대 이름은 부서지는 것. 먼 훗날 우리는 파란 낙엽으로 만나자. 하늘과 땅 푸른 그곳에서 내 마음의 눈물과 환희의 미소로 빚어진 선하고 푸르른 낙엽으로. 감사합니다.